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카페에 음, 사람들은 집이 아니라 계층을 산다, 어, 이런 글이 있길래 음, 한번 이와 관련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유튜브 하는 거를 좀 어, 잊고 살았는데 어, 제가 유튜브 하는 사람인가? 어, 이번 달에 뭐 이런저런 일이 많아 가지고 사실 유튜브를 잘 못 올리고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올릴 생각도 못 하고 있었는데 우리 회원분께서 어, 발 건강은 좀 어떻습니까? 라고 하고 유튜브 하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유튜브 하는 사람이었구나. 음, 한 번씩 하는 사람이었구나. 어, 문득 생각이 나가지고 뭐 저는 따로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성의 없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어, 평소에 늘 공부를 하고 하기 때문에. 근데 뭐 제 유튜브를 기다리는 사람이 한 분이라도 있다고 하니까 어, 일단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어, 제 영상 요 회원, 자, 회원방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의무적으로 올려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올리는데, 음, 요거는 대시민방입니다. 대시민방. 아, 왕시민은 아직, 어, 예전에 운영하다가 지금 운영 안 합니다. 어, 토지를 매수하기 직전 내지는, 어, 토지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시는 분은 왕시민으로 회원 가입하시면 한, 한 백 개 정도 영상이 있을 겁니다. 뭐 그걸 보고 토지를 매수하든지 매도하는지 하면, 어, 많은 도움이 될 거고, 상가 아파트에 대한 거는 있죠. 어, 대시민으로 회원 가입하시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어, 영상을 볼 수 있으니까 형편이 어려우신 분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절대. 예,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어, 한 달에 오만 원, 예, 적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어, 혹시나 제 목소리를 듣고 싶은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 듣고 싶은 사람은 얘기하시고, 자, 오늘은, 어, 우리 이 카페에, 예, 글을 많이 올려주시는, 자, 널초님께서, 널초님께서 이런 주제로 사람들은 집이 아니라 계층을 산다. 자, 요런 주제로 글을 작성해 놓았길래, 자, 요 관련해 가지고 한번, 어, 밑에 내용은 있죠. 어, 지극히 개인적인 예시이기 때문에 그건 빼고, 어, 요 부분만 한번 보겠습니다. 범어네거리 일대는 소위 고소득 일자리가 약 일만 사천 개 정도 밀집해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있다고 합니다. 뭐, 저도 정확한 개수는 모르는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자, 하지만 대구 모든 시민들이 거기서 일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바라볼까요? 어디? 범어네거리를 바라볼까요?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학군이 좋아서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다고 자녀가 없는 뭐 이 인 가구, 흔히 말하는 딩크족도 그렇고 신혼부부도 그렇고, 자, 이 사람들까지 범어네거리에 올 필요가 있나? 자, 이렇게 봤을 때는 누군가에게는 집이 단순히 주거지가 아니라 나 어디 산다, 아, 내가 속하고 싶은 사회적 계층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범어네거리에 산다. 이렇게 지금, 어, 서두에 말씀을 하고 있죠. 사실 범어네거리, 예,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없죠. 어, 대로변 외에는 거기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맛있는 술집도 많지 않고 뭐 놀이 문화도 없고 한데 굳이 거기 왜 가냐? 아, 그렇죠. 어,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아, 우리는 종종 현실, 현실보다 더 높은 계층에 속해 있는 척하며 소비하고 선택합니다. 아, 그게 때로는 가족의 희생과 감정의 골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가요? 지금 살고 있는 집, 음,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의 방식을 위한 집인가요? 아니면 내가 속하고 싶은 계층의 입장권이냐 이거. 동문 모임이나 뭐 지인들 간에 얼마나 모임이 있을 때, 에, 보통 뭐 직장 이야기 하다가 어디에 사냐, 자, 이렇게 물었을 때, 에, 보통 어디 산다, 자, 그 말을 듣고 싶어 하기 때문에 나는 어디 산다 하면 이제 더 이상 친구가 묻지 않고 어, 사회적으로 성공했구나, 뭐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어, 대구에서 가장, 어, 사람들이 인식이 사회적으로 계층적으로, 어, 좀 성공했다라고 인지할 수 있는 범어네거리의 아파트를 거주한다, 뭐 그런 이야기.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에, 신빙성과 신뢰성이 있다, 그렇게 봅니다. 사실 거기 있죠. 어, 타구의 에, 동구나, 어, 뭐 북구, 어, 달서구, 달성군, 거기 신축 아파트보다도 범어네거리 아파트가 대체적으로 거기보다도 더 좋은 집이 잘 없죠. 어, 잘 없습니다. 어, 뭐 제니스캐도 있죠. 막상 들어가 보면, 어, 집도 좁고 뭐 별거 없죠. 별거 없습니다. 어, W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가격이 비싸고 사람들이 알아주고 인정을 해주니까 그렇다 이거죠. 자, 그렇고, 자, 대구 아파트 월별 거래량을 한번 보면 드디어 이제 대구 아파트가 아, 이천이백 건. 자, 이천이백 건이 가지는 의미는 상당하다. 자, 왜 상당합니까? 이게 이십일 년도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도. 자, 이십일 년도에 대구 아파트 이십일 년도 이후로 일, 이, 삼, 사, 오, 사 년 육 개월 동안 이천이백 건 넘어선 적이 이십오 년 유월 달 처음이다 이거죠. 아, 처음이다. 예, 그래서 자, 이게 의미하는 바는 상당하다, 엄청나게 크다, 엄청나게 크다 하는 겁니다. 자, 엄청나게 크다는 말의 의미는, 에, 각자 해석하시기 바라고. 자, 그래서 칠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 무더위에 천팔십일 건이다 그죠? 어, 근데 인천광역시가 항상 대구보다도 훨씬 많았는데, 칠월 달은 왠지 대구가 조금 더 많다 이거죠. 자, 부산이 지금 대구와 큰 차이가 없었는데 부산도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계층, 자, 집이 단순히 거주의 목적이 아니고 이게 에, 어떤 사회 계층을 형성한다. 자, 이런 의미에서 자, 수성구의 특히 거래가 이번 유월 달에 거래가 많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물론 타구도 지금 거래의 흐름이 증가 추세이긴 한데 수성구가 유독 사백삼십육 건이 되죠. 그죠? 사백삼십육 건. 이건 상당히 많은, 아직 어, 한 육 일 정도 남았습니까? 오 일 남았네요. 정확하게는. 그래서 사백 건이 넘어갔다 이거죠. 이것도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사 년 육 개월 만에 이 정도 거래가 많이 이루어진 달이 없을 정도로 사백삼십육 건이다 이거죠. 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범어네거리보다는 호수가 있는 있죠. 여기 경산에, 에, 이게 남매지죠. 남매지 여기 바로 앞에 임당, 호반 베르디움, 자, 이런 아파트가 제가 볼 때는 살기가 상당히 좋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들죠. 뭐 여기만 살기 좋은 게 아니고 각 구별로였죠. 어, 조금, 어, 시골은 아니지만, 음, 여기 봉무공원이죠. 여기도 아파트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자, 이 호수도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좋은 걸로, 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산책하기도 좋고. 그래서 각 구별로 사람들의 입에는 오르내리지 않지만, 어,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어, 대구 아파트 시장은, 어, 카페라든지 커뮤니티에서, 어, 특정, 어, 특정 위치, 특정 단지, 예, 특정 동을 좀 띄우는 경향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특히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가격이 좀 불규칙적으로 특정 아파트, 어, 특정 위치에만 가격이 좀 오르는 듯한 뭐 그런 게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양극화, 양극화 이야기하지만 이 양극화도 좀 지나면 있죠. 어, 키 맞추기는 다 이루어진다. 어, 계속적으로 양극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양극화는 제가 볼 때는 대구와 서울은 양극화가 이루어질지 몰라도 대구 내에서는 크게 양극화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양극화를 이야기하지만 한번 보십시오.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삼 년 내에 되면 있죠. 여기 지금 오른 아파트는 멈출 겁니다. 어느 순간에. 멈추다가 이제 가격이 오르지 않는 인근 아파트로 퍼져나간다 하는 겁니다. 지금은 신혼부부나, 어, 삼십 대가, 아, 삼십 대, 사십 대 초반, 자, 이런 분들이, 이, 살고 싶어하는, 어, 그런 아파트만 지금 오르지만, 자, 그거를 팔고 이동하시는 분은, 연세가 있으신 분은 그렇지 않다 이거죠. 어, 실속을 챙긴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 아파트는 단순히 주거의 공간이 아니고 사회 계층을, 어, 인정을 받기 위해서 매수하는 그런 아파트 하지만 그 아파트를 매도하신 분들은 자, 실속을 챙긴다 이거죠. 자, 그렇다 보면 아파트가 키 맞추기가 이루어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비싼 아파트 뭐 일억, 십이억, 뭐 십억 이상부터 그런 아파트는 지금 어떻게 보면, 어, 먹을 게 별로 없다 이거죠. 뭐 십이억, 십삼억 주고 들어가지고 뭐 십칠억이 된다 하더라도 세금 내고 나면 별로 남는 것도 없고 이자 내고 나면 뭐, 뭐 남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분위기에 휩쓸, 휩쓸릴 필요가 전혀 없다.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투자든 실거주든, 아, 조금 더 실속 있는, 아, 그런 아파트를 매수하는 게, 즉 오르지 않는 그런 아파트를 매수하는 게 조금 더 이득이 아니겠나. 물론 부동산에서 그런 이야기 하죠. 가는 놈이 더 간다 하지만 뭐 십사억짜리가 가봤자 아무리 가봤자 이십억입니다. 그럼 십사억 주고 사가지고 대출 한 팔억 내면 뭡니까? 한 오 년 뒤에 설사 이십억 간다 하더라도 어, 취등록세 한번 계산해볼까요 대충. 음, 십사억. 자, 십사억 간, 십사억 주고 샀는데 이게 이천삼십 년 돼가지고 이십억 됐다. 그럼 이게 취등록세 하면 이거 얼마입니까? 한 육천만 원, 육천만 원 정도 나가겠죠? 육천만 원 나오고, 만약에 팔억을 내가 대출 냈다. 팔억, 어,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사 퍼센트로 봅시다. 그럼 일 년에 에, 삼천이백이죠. 어, 삼천이백. 에, 그러면 요게, 에, 에, 이십오 년이니까, 자, 오 년 잡읍시다. 오 년. 자, 곱하기 오 하면 이게 얼마입니까? 자, 일억 육천. 자, 일 점 육억. 그럼 실질적으로 내가 십사억 육천에서 자, 일억 육천 더하면 이게 얼마입니까? 이게 십육억 이천이죠. 십육억 이천. 자, 십육억 이천 더 갔는데 이십억 됐다. 그럼 얼마나 남았습니까? 삼억 팔천이죠. 삼억 팔천을 내가 벌었는데 실제 양도세 계산할 때는 이자까지 계산 안 하니까, 자, 십사억, 십사억 육천에서 이십억 잡으면 이게 오억 사천이니까 오억 사천에서 십이억까지는, 에, 비과세고, 자, 그러면 십이억부터 계산하기 때문에 이거 세금 그래도 한, 한 오천, 사, 오천 나, 나오고 있습니까? 아, 그러면, 오, 사천 빼면 삼억 팔천, 사천 빼면 삼억 사천, 삼억 사천. 예. 그래서 십사억짜리 아파트 사가지고, 어, 이천삼십 년 돼가지고 이십억 됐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내가 벌는 거는 삼억에서 삼억 사천 이래 봐야 되죠. 그래서 실속 있는, 어, 그런 행동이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카페에 이제 유튜브 찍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오늘 유튜브를 한번 올려봅니다. 어, 좀 더, 어, 어, 이 부동산이나 세상살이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분은 카페 회원으로 가입하셔가지고 많은 글을 남겼으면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